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뉴스가 많은 날입니다.
그러게요. 예.
<laughs> 네, 오늘 근데 초점이 대통령실과 국민의힘 지도부의 만찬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의 독대가 불발됐다. 여기가 더 초점인 것 같습니다. 어때요?
뭐 윤석열 대통령이 좀 특이하신 분이긴 하지만요.
네.
저도 독대 여러 번 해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독대라는 것은 사실 신청하는 사람의 목적이 명확하게 되고요. 그래가지고 어떤 결과를 바라는지에 대해 가지고 열어놓고 만나야 되는 거거든요.
네.
지금은 보면은 만남 무슨 소리 할지 뻔하고 약간. 그리고 만남의 결과를 통해 가지고 어떤 정치적 목적을 갖고 있는지가 어, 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 입장에서도 고얀 것 이런 느낌이 들 정도의 분위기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고, 저 대통령이 독대한 거 밖에 얘기 안 했잖아요, 지금까지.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하셨어요? 독대할 때.
할 일 있으면 그 정무수석한테 조용히 전화해가지고 뭐 이런 이러한 사안 때문에 이거 이거 상의 드리려고 좀 만나 뵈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뭐 이게 뭐 공공칠 이런 건 아니지만은 몇 시까지 주차장으로 와라 뭐 이렇게 되기도 하고, 만약 장소가 저희가 진짜 보안을 요구하는 상황이라면은.
네.
근데 이번엔 좀 이례적으로 어떻게 만찬하는데 앞에 껴가지고 만나자 이러니까 애초에 공개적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사실 저는 이런 요청과 거부가 있기 전까지는 그래도 한동훈 대표가 뒤에서 정무수석이라는 사람 통해가지고 대통령과 독대도 여러 번 하고 의견 조율을 시도하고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독대 자체가 무슨 빅이벤트가 돼버렸더라고요. 예.
그러게 말입니다.
예.
<laughs> 그러면은 대통령이 독대를 거부를 한 건 지금 의원님 말씀을 들어보면은 듣기 싫은 얘기를 할 것 같아서 미리 선을 그었다 이렇게 봐야 돼요?
논의를 하러 오겠다기보다는 나와가지고 자기 할 말하고 나 독대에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대통령이 안 들어줬다 하고 이렇게 뻔한 거죠.
네. 네.
예, 제가 봐도 그런데 대통령이 봤을 때 얼마나 그런 느낌이 들겠습니까?
네.
예.
그럼 일각에서 그 윤 대통령이 귀국하기 전에 언론에 이게 먼저 음. 발표가 된 거, 이것 때문에 독대를 안 했다라는 시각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독대를 하는 것은 말고 웬만한 건 전부 다 공개적으로 해도 돼요.
네. 네.
독대라는 것은 긴장감을 높이고 그 안에서 대통령을 설득해가지고 어떤 깜짝 결과물을 발표하고 뭐 이런 것을 정치적으로 노리는 것일 텐데 애초에 하는 것 자체가 먼저 나가버리면은 이게 독대의 의미보다는 외부 여론전이 더 강해지죠.
네. 네.
예. 그래서 저는 한동훈 대표가 뭘 노리는지는 알겠는데, 예.
네.
제가 항상 얘기했잖아요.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라고 하는 것. 우리가 항상 윤석열 정부의 어떤 변화를 위해서 얘기하는데 고양이도 모르게 뒤에 가서 탁 한 번에 달아야 되는 거지. 지금 보면은 고양이 앞에서 구슬하고 있어요. 방울 들고. 야, 너 달아줄 거야, 달아줄 거야. 국민 여러분 달겠습니다. 뭐 달려고 했는데 얘가 도망갔어요. 뭐 이거 다 이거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실제 달겠다는 의지가 있는 것인지 아니면 고양이 바보 만들겠다는 건지 이거는 고양이도 알 겁니다. 예.
그래서인가요? 대통령실에서는 한동훈 대표가 언론 플레이하고 있다, 자기 정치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같은 맥락이세요?
근데 이거 제가 양비론 싫어하지만요.
네.
대통령실이 지금 잘한 게 뭐가 있다고 그런 걸 평가합니까, 지금.
네.
어쨌든 의정 갈등이 있어가지고 어떤 돌파구를 마련해야 되는 건 사실이고, 그렇다면은 저는 이게 독대라는 것이 한동훈 대표가 요청한 형식이 아니더라도 대통령이 어쨌든 국가지도의 최고 책임자면은 오히려 대통령이 한동훈 대표를 불러다가 같이 얘기하자라고 할 수도 있었던 거예요, 지금까지. 그래서 서로 제가 자강두천이라고 얘기했었는데 자강두바라고 이제 변형해서 얘기했는데 자존심 강한 두, 예, 그 지도자들의 지금 어, 그냥 기싸움이 벌어지고 있다. 음. 예.
근데 한동훈 대표가 전당대회 때부터 계속 얘기를 했어요. 중재자 역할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지금 소통이 안 되잖아요. 대통령하고 독대도 불발이 되고 있잖아요. 그럼 본인이 하, 그동안 해왔던 얘기는 어떻게 되는 것이며 당내에서 입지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제가 갑자기 그 평산에 계신 문재인 대통령님 소환을 죄송하지만요.
네. 네.
예전에 북미 대화가 진행될 때도 뭐 운전자론이 중재자론이 그냥 대한민국의 대통령께서는 하고 싶은 역할이 있으셨어요. 그런데 그 당시 트럼프와 김정은 입장에서는 당신이 왜? 그러니까 이 중재자라는 거는 역할이 부여될 만한 그런 권위가 있어야 되는 것인데 지금 한동훈 대표가 그 위치로 가기에는 이게 이상하잖아요.
네.
왜냐하면 한동훈 대표의 지금 가진 정치적 자산의 대부분은 윤석열 대통령이 준 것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국민 대다수는 한동훈 대통령, 한동훈 대표와 윤석열 대통령을 과거엔 주종관계로 봤던 적도 있고 지금은 어쨌든 뭐라고 해야 될까요? 현재 권력과 밀어주려고 했던 차기 권력 정도로 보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런 거로 차별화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자, 제가 그냥 한번 사고 실험으로 예상해봤을 때 만약 윤석열 대통령 지금 지지율 잘 나오고 잘 나가고 있었잖아요.
네.
한동훈 대표가 의정 갈등 신경 썼을까요? 아니죠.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과의 차별화하지 않으면 본인이 정치적으로 성장하기 어렵다는 생각 때문에 의정 갈등에 좀 숟가락 얹으려고 하는 것이지, 만약 윤석열 대통령의 의정 갈등 이런 의료 개혁이라고 하는 것이 많은 지지를 받고 있었으면요.
네.
앞장서 가지고 지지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자 보세요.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과 이명박 대통령의 차별화라는 건요. 그에 비하면 좀 달랐던 게 뭐냐면요. 박근혜 대통령이 행정수도 이전에 대해 가지고 진심이었던 건 조금 더 개연성이 있었어요. 왜냐? 그 선대의 아버지부터 박정희 대통령 때부터의 그런 행정수도 이전에 대한 그런 일관된 메시지가 그 박씨 가문에서 있어 왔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건 어느 정도 그래도 제대로 진정성 있게 하는 거구나. 근데 한동훈 대표가 최근에 여론이 안 좋아하기 전까지 의료 문제에 관심 가진 적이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그런 것이 좀 차이, 차이가 느껴지는 거다. 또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아까 박근혜 대통령은 자기 편이 공천 학살당하는 상황 겪었잖아요.
네.
그래서 국민도 속고 나도 속았다. 그렇게 해가지고 친박연대도 생기고 이렇게 했던 건데 한동훈 대표가 지금 가진 권력이라는 건 대부분 윤석열 대통령이 내려준 것의 파생 권력입니다. 그래서 그 대립점이 안 세워지니까 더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 거겠죠.
네.
이제 이런 식으로. 예.
아니 그러니까 차별화 시도를 계속하고는 있는데 성과가 없다 이런 평이잖아요.
네. 제가 매번 비유하지만은 제가 그 정의당 분들, 제 친한 분들 만나가 식사하면요.
네. 네.
저한테 식사 시간에 거의 한 반 이상을 투자해서 저한테 설명하는 게 우리가 왜 정의당과 진보당이 다르냐, 뭐 엔엘과 피디가 왜 다르냐부터 시작해서 다 얘기하거든요.
네. 네.
근데 듣고 나면 전 그냥 제가 보수적인 사람으로서 대충 알겠는데 초록은 동생인 것 같다. 뭐 이런 결론이거든요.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도 똑같다 이런 뜻입니까?
그냥 검사 일, 이죠. 대부분 국민한테는. 예, 검사 일, 이가 무슨 이유로, 이유로 싸웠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렇게 달라 보이진 않는다. 예, 그런 정도의 차이죠.
그게 국민들이 보기에는 큰 의미가 없는 걸로 보인다. 이렇게 들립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차별화를 하실 겁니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검사 대통령을 이번에 대한민국이 만들었을 때 그것의 의미를 대통령이 구분하지 못하면요.
<laughs> 네.
우리가 검사 대통령 만들어 실패했는데 검사 이로 해볼까라는 여론이 국민들에게 생긴다? 쉽지 않습니다. 그거는. 예.
차별화에 대해서는 별로 의미를 두지 않으신, 않으신다.
네.
근데 의정 갈등 해법에 있어서는 지금 어쨌든 두 사람이 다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대가 이루어지지 않은 거다. 윤석열 대통령은 계속 의료 개혁을 강조를 하고 있는데 한동훈 대표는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개혁 동력을 떨어뜨린다 이렇게 보거든요. 어떻습니까?
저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방향 자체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다른 대안을 모색한다는 취지에서는 한동훈 대표가 하는 행동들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자, 네.
근데 과연 현실적인 대안을 마련하려고 하느냐 또는 그러면 그 주체가 될 수 있는 의료계와는 진정성 있게 소통하느냐.
네.
지금 뭐 의협이랑 소통하고 이런 거 가끔 나오지만은 정작 이 사태의 중심인 전공의들과의 소통에 있어가지고는 상당한 지금 문제점들 노출하고 있어요.
네.
예를 들어 뭐 박단 전공의협의회장 같은 경우에는 아니 우리 갖고 언플하지 말라는 취지로 그렇게 계속 얘기하고 그러다 보니까 한동훈 대표도 난감할 거다.
네.
왜냐? 전공의들 입장에서 보세요. 한동훈 대표가 언제부터 이 문제 관심 가져가지고 했다고 나타나가지고 애매한 중재안 내고 한데 따라가줄 이유가 있겠습니까? 정치적 목적일 텐데. 그냥 굳이 말씀드리자면은 <laughs> 지난 총선 이전에 이런 문제가 발생할 거로 얘기한 원내정당은 아마 개혁신당밖에 없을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개혁신당의 이주영 의원에게 상당수의 전공의들이 직접 만나서 문제도 소통하고 해법 마련을 같이 하려고 하고 이런 움직임이 있는 건데 오히려 의정 갈등 풀려 그러면은요.
네. 네.
이런 의정협의체나 이런 데서요. 개혁신당의 이주영 의원에게 역할을 주잖아요. 전공의들은 상당 부분 그 부분에 관심을 가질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거 지금 일을 해결하는 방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각자 정치적 이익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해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자기 정치를 하는 면이 있다, 좀 이런 면도 보시는 거네요.
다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무슨 그런 김칫국들을 지금 마시고 계신지 대선 한참 남았습니다, 지금.
네.
<laughs>
대통령실에서는요, 오늘 만찬 자리를 상견례 자리다 이렇게 못을 박았어요.
예. 예.
근데 국민의힘에서는 뭐 여러 얘기를 하려고 했다고 해요. 현안이 논의가 되겠습니까? 어떻습니까?
글쎄요, 한동훈 대표가 독대를 하려고 했다는 것부터가 저는 실제 이어질 만찬에서는 아무것도 별 볼 일 없다고 본인이 음. 판단했기 때문에 요청했을 거거든요.
네.
뭐 한동훈 대표도 알고 있죠.
음.
아무것도 안 될 거라는 거를.
네.
예.
그러면 오늘 뭐 만찬 자리에서는 정말 밥만 먹고 헤어지는 그런 자리가 된다 이렇게 보세요?
대통령이 이제 식사를 곁들인 자리를 하게 되면은 대통령이 본인이 듣고 싶지 않은 얘기가 나오면은 아주 좋은 입담으로 이 식사에 나온 메뉴 얘기하시고 이런 얘기 하시거든요.
네. 네.
아마 오늘 메뉴에 대해서 많이 또 한동훈 대표가 공개하지 않을까, 공부하지 않을까. 예.
그럼 별로 성과는 없는 만찬 자리가 될 거다 이렇게 보시는데, 근데 지금 뭐 당 지지율, 뭐 국정 지지율 굉장히 낮잖아요.
예.
이 상황에서 이렇게 한가하게 언론에 누가 유출을 했느냐, 뭐 독대를 하니 마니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맞습니까?
애초에 아까 제가 말했던 초록 동색이라서 다들 머릿속에서 이제 어떻게 언플해가지고 상대를 또 바보 만들까 이런 것만 고민하고 있겠죠.
네, 네, 네.
예를 들어 제가 지금 이제 한동훈 대표가 취임한 두 달, 세 달 돼가나요? 그런데 예, 두 달 됐죠.
두 달 됐습니다. 네, 네.
그러면 그때 두 달째 제가 뭐 하고 있었는지 당대표로서, 음. 원내 당대표로서 하면은 토론 배틀 해가지고 대변인 뽑고 미국 출장 다녀가지고 외교관계 음. 한번 살피고 그다음에 뭐 정책 공모전 해가지고 정책들 모으고 그거 하느라 두 달 정말 바쁘게 지나갔거든요.
정신없이 보냈다.
아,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그런 것들이 그 당시에 대선 승리의 기반이 될 수 있었던 거죠.
네.
그런데 지금 과연 무엇을 준비해가 지난 두 달 동안 뭐 했느냐라고 했을 때는 글쎄요. 뭐 뽑을 게 있을까요?
대체적인 평가가 실망스럽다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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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원외 당대표 해봐서 아는데요. 본인이 할 일 찾아가고 다녀야 되는 건데 이거 해가지고 뭐 어디 페이스북에 문구 하나 보태고 이런 거 한다고 지금 될 상황이 아닐 거다. 예.
그럼 오늘 뭐 만찬 자리에서 김건희 여사 관련된 뭐 민심을 전달한다, 뭐 이런 거는 쉽지 않다 이렇게 보세요?
아니, 하려면, 하려면 똑바로 하면 됩니다. 저 대표할 때는 김건희 여사 없었습니까?
음.
저 대표할 때는 뭐 김건희 여사가 뭐 개사과하고 난리 안 났습니까? 그때마다 당이 일관된 목소리로 그러면 또 당에서 윤핵관들이 뭘 할 수 있겠죠. 근데 그걸 두려워하지 않고 민심 보고 가는 게 당대표 역할인 건데 저희 다 하지만 선거 때 여러 가지 얘기 나오니까 구십 도 인사하면서 눈밭에서 인사하면서 굴복하고 지금도 보면은 자기는 선을 조절해가면서 넘는다고 생각하겠지만은 네. 국민들이 봤을 때는 그냥 초록 동색이라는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죠. 제가 딱 정의했잖아요. 술 안 잡수시는 윤석열 대통령이다.
근데 음.
정책적 스탠스가 다른 게 없잖아요. 예.
아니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김건희 여사에 대한 민심이 안 좋다 이런 거는 다 추석 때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그러면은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 되돌아왔을 때 재표결에서 혹시 뭐 이탈을 한다든지 뭐 그럴 가능성, 변수 뭐 이런 거 있다고 보세요? 어떻습니까?
저는 뭐 무기명 투표니까 가능성이 있다고는 보고 있고요. 예, 그런데 그렇게 됐을 때 어, 저는 한동훈 대표는 자리에서 물러나야 될 겁니다.
음, 물러나야 된다.
예. 당연히 그렇게 되겠죠. 음. 왜냐하면은 대통령을 탄핵에 이르게 한 것은 대통령의 책임도 있지만은 음. 결국에는 그 시기에 당을 이끌었던 대표도 책임지라고 나올 테니까요. 한동훈 대표 머릿속에 지금 그것도 걱정일 겁니다. 만약에 표결이 돼서 넘어가 버리면은 내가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이 말이 되느냐가 정상인데 어떻게든 지켜야지 하면서 또 이제 고민하고 있을 겁니다.
네. 그 부분까지 고민을 할 거다. 네. 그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는 개혁신당에서는 찬성 입장이시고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대해서는 어떠세요?
네. 그때 표결을 같이 해가지고요. 저희는 이미 찬성 표결을 했습니다.
네, 예. 찬성 표결을 했다.
예.
재표결에서도 같은 입장을 하실 거다.
예, 저희는 찬성 표결할 것입니다. 예.
지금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 의혹이 계속 많이 나오고 있는데 공천 개입 의혹. 이건 개혁신당도 <laughs> 엮여 있어서 제가 여쭤봅니다.
예.
그 실체가 뭡니까? 의원님.
이런 거잖아요.